안녕하십니까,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유신TV가 기존에는 제가 겪었었던 많은 시행착오들을 컨텐츠로 만드는 일기 체제로 진행을 했었다면은, 지금부터는 각 분야의 사람들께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하시면서 저 같은 다이아몬드 레벨까지 올라가시면서 겪는 모든 시행착오들을 컨텐츠화해서 각 세부 분야별로 솔루션을 제공하는 유신체제 2기, 2기 스타일로 여러분들께 선보이고 있는데요. 오늘은 영상과 사진 전문가, 이 사진 작가들이 어떻게 하면 B플랜으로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잘 하실 수 있을지 이 분야의 한 분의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범준 연구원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진 영상 프리랜서 작가 김범준입니다.
예, 저희 김범준 연구원님은 IT에서 일을 하고 계시기도 하시는데 이미 사진작가로서 많은 인세를 거두시는 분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통해서 성공해 보시겠다고 저희하고 사업을 지금 진행하고 계시고요. 하나하나 하나 발전해 나가면서 본인의 컨텐츠를 이미 일기화시키고 컨텐츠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나 사진작가, 요즘 영상작가분들 많이 힘드시잖아요. 그쵸? 저희와 함께 B플랜을 네트워크 마케팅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저희가 한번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그러면 김범준 사장님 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시작하셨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네트워커 김범준입니다. 이렇게 유신TV를 통해서 인사드려서 저는 너무나 좋고요. 오늘은 제가 왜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트워크 마케팅, 소위 일반 사람들은 다단계라고 하죠. 그리고 피하고 거부감을 주는 신종 직업이라고 사람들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네트워크를 처음 접했을 때 그렇게 느낌이 좋진 않았어요. 누군가 억지로 시켜야 되고 하기 싫은 걸 해야 되는. 그래서 저는 늘 인쇄술을 뭘 할까 고민을 해도 언제나 네트워크 마케팅은 제 직업 리스트에 빠져 있었어요. 저도 하기 싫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언젠가부터 네트워크 마케팅은 꼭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게 언제냐면 제가 IT 직종을 지금 10년째 종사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10년째 해보니까 아, 이건 정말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첫 번째, 제 성과는 곧 제 성과가 아니더라고요. 왜? 제 성과는 제 직속 상과의 성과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를수록 이게 봉급이 올라가야 되는데 업무는 많아지지만 제 봉급은 올라가지 않습니다. 연봉 동결이라고 하죠. 제가 그거를 한 4년 동안 겪어봤는데 그거 정말 피말립니다. 못할 짓이에요. 그래서 안 되겠다. 내가 이 회사에서 이 회사만 믿고 계속 일을 하다간 정말 남 좋은 일 시키고 정년퇴임을 해서 나중에는 정년퇴임을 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정말 자금이 시달리는 그런 제가 삶을 살 수 있겠다 싶어서 내가 뭔가를 찾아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를 할까 고민을 했는데 제가 생각난 게 내 취미였던 사진으로 뭔가 인세 수입, 추가적인 수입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예전에 사진으로 스톡 사진이라는 인세 수입 비슷한 그런 직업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지금 성행하고 있고요. 이 구조가 네트워크 마케팅이랑 좀 비슷해요. 재밌습니다. 제가 사진을 찍잖아요. 그러면 사진을 에이전트 회사에다가 넘겨줍니다. 그러면 에이전트 회사에 라이브러리가 쭉 제 사진이 차이겠죠? 그러면 고객사들이 그 사진을 구입을 해서 그 금액의 일정 부분을 제 통장 안에다가 입금을 시켜줍니다. 근데 이게 사진을 쭉 찍으면 쌓이잖아요. 제가 사진을 찍지 않아도 제 통장 안에 사진이 팔리면 돈이 쭉 들어오는 거예요. 인세 수입이랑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난 너무나 그게 너무 좋았어요. 너무 매력적이었고. 그래서 시작을 했죠. 할 땐 정말 재밌었어요. 그런데 작년인가요? 제 사진이 대기업 L사에 팔립니다. 총 3장이 팔려요. 저는 대기업에 팔려서 너무 이게 기대를 하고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왜? 대기업이잖아요. 엄청난 금액이 들어올 줄 알고 기대를 했는데 세상에 열어보니까 한 장당 10,000원이 팔립니다. 한 장당 10,000원이요. 근데 더 놀라운 거는 제가 그 10,000원을 다 받는 게 아니고 이 에이전트 회사에서 70에서 60%를 떼갑니다. 그럼 결국 제 10,000원을 다 받는 게 아니죠. 결국 70에서 60%가 빠져나간 20에서 30%, 결국 제 통장에는 사진 하나당 3,500원에 대한 금액만 찍히게 됩니다. 저는 너무나 충격적이었어요. 내가 그 사진을 찍으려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제가 그 사진을 몰디브에서 밤새 찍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 사진도 뭔가 돈은 되지만 내가 일한 거에 대한 보상을 100% 받을 수 없구나. 그래서 이 사진 말고 다른 직업이 있지 않을까, 인세 수입을 100% 받을 수 있는, 내 노동의 100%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무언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다시 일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와중에 제 지인을 통해서 네트워크 마케팅을 전달받게 되죠. 전 싫었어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전 누군가 나를 시키고 억지로 뭘 하고 뭘 해야 된다 해야 된다 부탁하고 난 그 너무 싫었거든요. 근데 자세히 설명을 들어보니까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생각을 하고 알아보기 시작했죠. 첫 번째, 제가 세 가지 정도의 중요한 요소를 제가 중요시 생각을 하고 알아봤는데, 첫 번째, 이 회사가 자본력이 있는지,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제가 열심히 사업을 했는데 회사가 갑자기 증발했어요. 정말 위험한 거잖아요. 예전에 문제했던 그 네트워크 회사들 다 중간에 공중분해돼가지고 사람들이 다 피해를 입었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이 회사가 정말 자본력이 있는지 그걸 제가 중요한 요소 첫 번째로 꼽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그 회사의 제품의 경제성이 있는지, 그게 중요시 생각했습니다. 왜냐? 저 전쟁터에 나가면 가장 중요한 게 뭐죠? 그렇죠. 총과 칼이죠. 총과 칼이 좋아야 전쟁에서 살아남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총과 칼에 대한 게 뭐가 있을까 했는데, 그래, 이 회사의 제품이 좋으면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겠다, 뭔가 할 수 있겠다 생각을 해서 두 번째로 그 회사의 제품이 정말 경쟁력이 있는지 그 두 번째 생각했고, 마지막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한 거죠. 돈이잖아요. 그렇죠. 이 회사의 수익 구조가 합리적인지, 그리고 보상 플랜이 정말로 좋은지, 경쟁력이 있는지, 그걸 세 번째로 제가 선택했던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이 세 가지, 이 회사가 탄탄한 거, 근데 경쟁력이 있는 제품, 그 다음에 합리적인 보상 플랜, 이 세 가지가 문제가 없다면 정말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그 세 가지가 문제 없다면 정말 이건 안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100% 보상을 받고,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몸이 아파서, 그 다음에 제가 몸이 힘들 때 일하지 못할 때도 정기적으로 제 통장에 꾸준히 월급이 들어오는 그 자체가 이 일이 네트워크 마케팅밖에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선택을 했습니다. 저는 오늘부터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루하루 경험하고 그 시행착오를 통해서 사진, 영상 작가들을 위한 부업 플랜 전문가로서 성장하는 모습을 이 유신TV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짧게 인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